쟤. 어? 저렇게 살인은 어떻게 죽일 거야. 덧 깔아놓고. 이히히, 덧 깔자마자 뭐야 이거 전멸? 바로 전멸, 칼 전멸 써줘. 그거 싸우면 안 돼! 어? 힐 써주고. 그거 싸우면 안 되지. 피해주고. 아 잠깐만! 빠생! 오호! 야, 럭스 잘했어. 좋아. 어우, Q 잘 맞췄어. Good! 잘했어, 잘했어. 좋아, 잘했어. 쉔 노플. 와드 박아주고요. 이렇게 피해주고 톡 Q 날려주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뭐하세요? 뭐하세요? 뭐하세요, 쉔님? 뒤지고 싶어서 아주 작정했지. 어, 건방지게 말이야. 어? 잠깐만, 나 이거 궁 있어가지고 키가, 키가 잡을 수도 있겠는데? 잘하면? 어, 이거 킬각 잡을 수 있겠는데? 잘하면? 아무나 한번 때려봐. 이, 이 맞추면 내가 속박 걸어가지고. 아하. 오호! 아하! 아주 그냥 스킬 난리 났죠? Good. 자, 지금 쉔이 도발각 보려고 막, 막 움찔움찔 하거든요? 역 깔아주고 해주고. 우후! 아, 잠깐만! 야! 야! 야, 그거 아니지! 에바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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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바지! 아하! 아하! 쉔 노릴걸, 젠장! 아, 그냥 쉔 노려서 죽일걸! 이제 저게 안 죽네? 아! 더 깔고, 한 대 때려놓고, 맞추고, 아이고, 까비. 아! 때려! 힐! 전멸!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스벌 내가 궁 너무 늦게 썼다. 아, 이거 빼야겠다. 안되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내가 궁 너무 늦게 썼다. 그냥 갈길걸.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다 잘랐고. 어, 블라디 왔고요. 이속 버프, 속박, 도망가기, 도망가기 이속 버프로. 제가 이제 픽한 이유가 딱 나왔죠? 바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Q! 아!
되었습니다.
아, 저거 내가 막타 치려고 그랬는데, 씨. 제가 말한 대로 그대로 됐죠? 블라디한테 평타 치고 도망간다고, 이속 버프로. 역시. 도란템을 팔아, 이 미친놈아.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이거 블라디 온다. 어, 도란템을 팔어. 지금 시간이 이십오 분인데 도란템 아직도 들고 뭐 하는 거야. 음. 맞았다. 빠지고, 왜냐? 오케이. 아, 너무 멀어. 맞추기. 씨대. 씨씨기 하나도 안 걸리고. 아하, 저거 잡기 진짜 더럽게 어렵네. 와, 조졌다. 오케이. 어, 오케이. 럭스 탈진 좋구요. 와, 럭스 탈진이다. 살렸다. Good. 바론? 시리얼이 병신 같긴 한데. 와, 아슬아슬하다. 야, 이즈리얼을 너무. 어, 대박. 속박! 빵! 좋구요. 아, 좋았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 밀어버려, 다 밀어버려. 죽여, 죽여, 죽여. 그리고 이거 바론 먹을 때는 여기다 이렇게 덫 두 개 딱 깔아놓고. 야, 바론 칠, 어? 뭐야? 더블유. 빵! 빵! 빵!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됩니다.
킬. 어, 죽었고요. 바론? 바론? 뭐 어쩌, 어쩌라고. 어, 끝내면 되겠는데 이거? 콕? 오케이, 끝. 끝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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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자. 우후. 오, 럭스 이번에 잘했어. 피드보다 럭스를 더 잘하는 것 같은데? 아이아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뭐야 이거. 죽어 임마. 일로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근데 야, 이거 빨리 밀어야 돼. 블라디 나온다. 잠깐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이거 채팅은 못 치겠네. 빨리 밀어야 돼가지고. 아씨, 아깝다. 이겼고요.